햇살이 유난히 따사롭던 어느 봄날, 트럭에 재고 막걸리를 싣고 달리는 두 사람의 풍경은 얼핏 보기엔 한가로운 출장길처럼 보였지만 그 안에는 말하지 못한 복잡한 감정이 흐르고 있었다. 얼마 전 묵은 쌀 논란으로 소비자 신뢰와 계약처까지 잃을 뻔했던 독수리 술도가 진실이 밝혀지고 거짓 제보가 의심받기 시작하면서 서서히 회복의 기미를 보이고 있지만 재고로 남은 막걸리 수백 병은 여전히 골칫거리였다. 버릴 수는 없잖아요. 땀 흘려 만든 술인데. 그녀는 그렇게 말하며 막걸리를 비료로 활용하자는 제안을 내놓았고 그 제안을 흔쾌히 따라준 이는 트럭 운전석에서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게 둘은 함께 배농장을 향한다. 농장에 도착한 두 사람은 막걸리를 작은 통에 덜어 배나무 뿌리 근처에 부으며 잔잔한 오후 햇살 속에서 마치 오래 알고 지낸 친구처럼 조용히 그러나 편안하게 시간을 보낸다. 말은 많지 않아도 눈빛이 자주 마주쳤고 웃음은 더 자연스러웠다. 이런 데서 막걸리 퍼주고 다닐 줄은 몰랐죠? 그가 장난스럽게 묻자 그녀는 허리를 펴며 웃는다. 근데 나쁘지 않네요. 잠시 쉬는 시간, 그는 미리 준비해온 도시락을 꺼내 그녀에게 건넨다. 도시락 속엔 평범한 주먹밥과 달걀말이, 그리고 직접 담은 된장국이 있었다. 그녀는 의외라는 표정을 짓다가 이내 조용히 뚜껑을 열었다. 정말 정성 가득이네요. 이런 날엔 이런 게 어울릴 것 같아서요. 둘 사이엔 기묘한 공기가 흘렀다. 화투를 치며 웃었던 병실의 시간, 함께 만화책을 넘기던 그 밤. 그 감정들이 오늘 이렇게 푸른 배밭 한가운데에서 다시 피어나고 있었다. 우리 지금 이거 데이트 맞죠? 그녀의 말에 그는 멈칫하다 고개를 끄덕인다. 아마도요. 데이트 맞는 것 같네요. 그러나 이 따뜻한 시간 뒤편 또 다른 인물의 얼굴은 점점 더 굳어가고 있었다. 묵은 쌀 제보 사건의 진상이 드러나기 시작한 것. 거짓 제보를 했던 여성이 경찰에 체포되었고 그 소식은 곧 내부 인물인 그에게로 전달됐다. 붙잡혔다고? 설마 내 이름은 말 안 했겠지? 확신 못해요. 조사 중에 통화 기록 다 나왔다고 하던데요. 서류 더미 위로 흘러내리는 커피, 떨리는 손끝, 식은땀이 맺힌 이마. 그는 속으로 외친다. 끝났어. 이젠 빠져나갈 구멍이 없다. 한편 막걸리 작업을 마친 두 사람은 함께 트럭에 올라 도시로 돌아간다. 트럭 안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노래에 그녀가 작게 흥얼거리자 그는 그 순간을 마음 깊이 새긴다. 이 시간이 오래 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병원에서 진료받던 날 패치로 기록된 자신의 심박수 데이터를 떠올린다. 그녀와 있을 때마다 뛴 심장의 그래프. 그리고 마침내 받아들이게 된 사실. 나는 이 사람을 좋아하게 됐다. 마음속에서 천천히 고백처럼 번지는 그 감정은 배농장의 그날 도시락 뚜껑이 열리던 순간처럼 소박하고 뜨거웠다.
그렇게 24회는 사랑과 불안, 진실과 거짓이 엇갈리는 하루를 그려낸다. 누군가는 마음을 열고 누군가는 파국을 향해 다가간다. 조용히 흐르는 농장의 햇살 아래 감정은 조용히 무르익고 있었다.